한국동서발전 당진화력은 당진장학회 인재 양성을 위한 장학금 1억 원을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화력본부는 당진장학회에 2003년부터 매년 1억 원의 장학기금을 전달해 올해까지 누적 17억 5천만 원을 기탁했으며 회사 내의 장학재단을 통해 1995년부터 발전소 주변 지역 청소년들에게도 매년 장학금을 약 6억 원을 지원한 바 있습니다. 한편 당진장학회는 올해 319명의 당진 지역 학생에게 장학금 4억 6,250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JIB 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넷. 우리 동넷 앱에서는 당진 내 취업부터 보건, 복지, 문화, 체육 안내 등 다양한 마을 소식과 행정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주변 어려운 이웃에 대한 시민 제보를 받아 읍면동 찾아가는 보건복지 공무원이 직접 방문 상담을 해드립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넷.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